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우진님. 제가 늦었어요. 아, 이런 실수를 할 때도 있네. 수학하기.
I could just lay down and have a little sleep.
7시 반에 1시간만 자고 하자 했다가 늘어지게 퍼 잤다는 슬픈 전설이 있네. 아, 자, 일단 물 마시고 자자. 자, 맥켄지 스토리 모드 리덕스 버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간 10시간 자주고 쓱 자고, 릴리의 가방, 릴리 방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밧줄인데 그거 무거워서 들고는 못 다니고. 자, 이제 해가 떠오르는데, 네, 지금 나가서 돌아다니는 건 너무 이른 아침이니까 요것도 마저 꼬매자. 네, 서로 인사하는 사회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근데 왜 냄새가 나? 고기 세 덩이, 내장 들고 있지. 내장이 들고 있으면 뭐 하나? 필요도 없는 거. 토끼 가죽은 갖고 있냐? 띠링. 자, 릴리의 방에서 밧줄 꺼내고, 으쌰. 등산 양말 좋죠. 자, 이거 바꿔 신고, 여기서 퍼센트 떨어지는 거 내려놓고, 액션 수리. 수리키트 하나 작살 나갔네. Baby one more time. 수리하고 2% 남네? 안 부서지나? 자, 그러면 더 손볼 게 없죠? 자, 등산 양말이 제일 좋아요. 자, 일단 아직도 냄새가 나네? 왜? 내 고기 3개라? 0.3, 0.3. 먹어. 물이 왜 이렇게 빨리 다는 것 같은.
I feel like
아이, 정말 식중독이 걸리네. 여기서 항생제 있냐? 이게 10시간. 아, 이게 피로도가 계속 떨어지는데. 아, 똥 밟았네. 아, 그냥 등반 장소로 가려는데 이게 거기 갈 체력이 되겠냐? <laughs> 지금 밧줄을 들은 상태라 밧줄 들어도 뭐 별로 무겁진 않네. 에, 밧줄이 5kg짜리인데 이것도 필요 없지. 에, 필요 없는 거 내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피로도 떨어지는 거 봐. 예, 저게 식중독 때문에 그렇죠. 밧줄 타지도 못하겠는데 실력은 밧줄 타고 내려. 방금 하면 뭐야? 좀 이상한 거 있었나요? 자, 가자, 가자, 가자. 그냥 내려갈까? 침낭 깔고 자자. 그래. 너 나무는 맞니? 나무는 적당히 있네. 여기 한 군데 안 뒤졌지? 예, 여기 뭐 박스 안 뒤졌네.
타코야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타코야키님 어서오세요. Long time no see, 오래간만입니다. 반갑습니다.
타코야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밀튼, 아, 이게, 잠깐만 봐. 왜 릴리 저기로 가라고 하지? 목걸이 갖다 주는 퀘스트 어저께 받은 것 같았는데? 말을 다시 걸어야 되나? 예, 할머니한테 말 한번 다시 걸고. 예, 퀘스트가 빠진 것 같은데. 야, 피로도가 굉장히 빨리 빠지고 있어서. 네, 지금 잘 나오죠? 깨끗하게? 늑대들이 막 울어 제끼고 있는데 일단 올라가서 할머니한테 다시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이 할머니가 왜 나한테 일을 안 시키지? <clears throat> 릴리한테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할머니? 말 안 하네. 목걸이나 받았나? 일기예보? 뭐야? 새 목표 떴는데? 잠깐, 무슨 목표? 밀튼 외가 등반 장비. 퀘스트는 다 끝났나 본데? 방금 뭐 같은 거지? 실력원밖에 안 뜨는데? 일단 릴리한테 목걸이 갖다 주는 거 한번 가볼게요. 저길 안 가서 교회도 안 들렀는데 뭔가 진행이 약간 야릇해졌는데? 그래도 한숨 자고 났더니 컨디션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 <laughs> 역시 한숨 잠깐 잠드는 거 아주 그냥 꿀잠으로 자면 참 좋아. <laughs> 자, 맥켄지 선생이 지금 크리스탈 교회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이제 한반도 안 가봤는데, 자, 숨겨진 물품에 뭐가 숨겨져 있나 한번 구경하려고. 지금 식중독 걸려갖고 피로도가 빨리 떨어지고 있죠. 중간중간에 계속 잠을 자줘야 돼. 10시간을 버텨야 식중독이 나니까 약은 주워 먹었는데, 늑대들이 아주 멀리서 굉장히 많이 오는데 전방에 늑대 발견. 일단 지금 무기가 없지. 일단 피해 가겠습니다. 훌륭한 판단이야. 피해. 아이, 저 망할 게. 자동차 파밍이나 해야겠는걸. 온도는 영하 2도. 온도는 뭐 옷을 잘 주워 입어서. 아, 늑대가 방향을 트는 것 같은데 내 쪽으로 온다. 오는 거였죠 지금? 늑대가 이쪽으로 도망갈 수 있나? 네, 오는 거야 이쪽으로. 아이씨, 저쪽에 또 있어. 이것들이 뛰어. 가뜩이나 피로도 높아서 달리기도 못하는데 포위 공격을 시도하는데, 야, 잔머리 좀 쓰는데. 자, 외곽으로 삥 돌아서 가겠습니다. 네, 다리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막 이쪽에 장작이 막 떨어져 있네. 자, 저장됐고 멀리 돌아서 무덤 쪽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이게 옛날 그 스토리 모드하고 많이 달라진 게 퀘스트가 굉장히 많이 삭제가 된 것 같아요. 중간에 그 나무 주워다 주는 거, 음식 주워다 주는 것도 퀘스트 한 번에 받을 수가 있었고, 지금 릴리 무덤 가는 무덤 캐를 어저께 방송 직전에 제가 받았었는데 퀘가 없어졌는데, 예, 제접하니까 퀘스트가 없었어.
자, 일단 가자. 네, 식중독 걸려서 지금 피로도 또 패망됐는데 이거 갖다 주고 또 자야, 교회에서 자고 나가야겠네. 야야야. 여기가 이제 릴리의 무덤인데 클릭이 아예 안 되게 돼 있는데 퀘스트 어떻게 해? 이게 릴리인가? 제시카 로이 이름 써있네. 램코트 패밀리 캠프, 이게 릴리 무덤인 것 같은데 왜 퀘스트가 아예 없어졌지?
If I don't eat soon, I'm gonna faint.
오, 이상하다. 나 퀘스트 진행하지도 않았는데 없어졌어. 그냥 빠져나가라는데 계속? 이거 버그인데? 예. 어제 틀림없이 내가 그걸 봤는디 릴리의 무덤으로 가래매. 으쌰. 일단 들어가. 여기서 일단 자. 아, 그리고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예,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방송을 쉽니다. 토요일부터. 혹시 여러분들 그날은, 예, 아예 망년회도 있고 크리스마스 이브도 있고 해서 제가 방송을 쉬니까 혹시 오셔가지고 또 마냥 기다리지 마세요. 그때는 진짜 없습니다. 토, 일, 월 요번 주말부터 크리스마스 때까지 쭉. 교회는 역시 아무것도 없어. 자겠습니다. 지금 피로도가 좀 되니까 물 마시고. 물이 별로 없네. 왜요? 왜? 기준원이 왜 와야? <laughs> 먹어라. 먹어라, 먹어. 먹어라, 먹어라. 지금 음식 상한 거 다 먹어버려야지. 이거 연유는 굉장히 열량이 작아졌네. 연유가 원래 1600, 1000이 넘는 거예요. 아, 저도 이제 가끔, 예, 개인적인 일이 볼 때가 있는 것이죠. 자, 일단 몇 시간을 자냐? 6시간 먼저 자봐. 지금 몇 시간 잠? 10시간? 왜 1시간도 안 없어졌지 저거? 10시간 그냥 내리 꽂아? 밤길 가볼까? 밤길? 자, 식중독은 치료가 됐고 해는 졌어. 이제 어쩔? 어쩔? 물도 별로 없는데. 쉿! 이게 세캔이구만. 물이나 끓일까? 나무도 많은데 물이나 끓이지 뭐.
아니야, 이게 지금 있는 물로 가고 30kg로 다이어트를 어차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절벽에서 바위를 못하니까. 빨리빨리 먹어봐. 먹는 거 다 먹고 묵직한 것들 싹 먹어치우고. 방송 저 위에다 아예 띄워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걸 하나 바꾸고 갈게요. 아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림, 멀티, 목표, 자막 가면, 아, 이거구나. 요거 계속 광고를 띄워놓는 게 낫겠죠? 며칠부터 며칠까지야? 21일부터 24일까지. 됐어. 됐어, 됐어. 자, 계속 해봅시다. 물을 된 거지, 된 거지. 이따가 저거 지나갈 때 확인해야겠는데. 100%. 야, 왜 안 들어, 햇불? 파이어. 물이나 만들고, 물 뭐 많이 만들 건 아니고, 성냥도 있네. 아까는 안 보였는데. 자, 이게 아주 불편해, 불켜기. 아, 이걸 클릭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곤란하지. 네, 철수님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 분이시네요. 제 방송을 재미나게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9시부터 하는 더롱다크 방송 시간입니다. 응? <laughs> 누구십니까? 자수하십시오.
쑥. 유튜브는 아이디가 변경이 안 되더라고요. 한번 변경하면. 이렇게 많이 뗄 필요 없는데. 일단 물이나 만들고. 아, 이거 진짜 음식 물만. 아, 안정우님. <clears throat> 깡통을 냅다 버리고. 차 끓일 거 있나 지금? 네. 아, 차나 좀 끓여놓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로입주입도 한 잔 만들고. 아, 이거 번거로워. 이거 진짜 이거 없었으면 좋겠. 물 말고 이 사람아. 진짜 굉장히 번거로워 이거. 커피 두 잔이랑 두 잔에다가 허브티도 두 잔만 만들까? 네, 채팅 많이 쳐주면 저희 항상 감사하죠. 그래서 항상 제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대충 대충 끓였지? 허브티 한 잔만 더 만들까? 아, <laughs> 그러셨구나. <clears throat> 자, 28분을 끓는다는데 지금 새벽이고 옷은 꼬맬 게 아예 없고 완벽해. 파밍 상태가 너무 좋고 지금 빠진 거 없이 다 입었죠? 자, 그럼 여기서 뭐하고 시간 때우지? 이 가방 이거 한번 꼬맬까? 천 몇 개야? 9장? 여기 천 뜯을 거 없나? 불시간 아직 많이 남았고 안 뜯어지네. 교회는 신성불가침의 지역인가? 일단 물 끓여. 물이 몇 리터야? 2.4리터. 야, 물 한 번 더 가야겠다. <clears throat> 아, 녹방을 보면서 몇 시에 주무시는데 녹방을 보면서 주무세요? 낮에 주무시나?
자, 일단 물 그냥 물고 하자, 물고. 자, 여러분들은 지금 1.41 버전 업데이트된 더롱다크를 보고 계십니다. 물 마시고 이제 곧 날이 밝는데 시간 보내기 해서 그냥 시간 채우겠습니다. 지금 물 좀만 더 만들어 보자. 불 꺼지면 안 돼. 나무가 지금 뭐 남아 도는데 뭐. 어차피 이거 다 버려놓고 가야 되거든요. 아, 일찍 나가시는구나. 자, 일단 여기서 물을 한 탕 더 끓이고. 아, 이거 일찍 주무시는구나. 시작하기 전에 주무시네. 야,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 너무 힘드시겠습니다. 낮밤이 완전 바뀐 것처럼 느껴질 정도의 시간이네. 근무 시간 타이밍이. 4시에 출근하시면 몇 시에 퇴근하시는 거예요? 8시간 하고 교대 근무하시는 건가? 3교대 근무하시는 건가? 됐어. 여기까지 죽고. 자, 지금 요 정도면 좀 자고 일어나면 적당히 잘 맞을 것 같아. 이거 왜 자막이 안 나가지? 잠깐만요. 미리 보기가 안 나간다. 왜 이러니? 나간다, 나간다. 이제 동작되네. 이제 나가겠지? 자, 봅시다. 일단 지금 피로도가 저 정도니까 10시간은 무리고 6시간 정도는 충분히 잘 것 같은데? 6시간 먹을 거, 물. 자, 잠 자보고 6시간. 자, 트위치 아이디는 변경이 쉬워요. 유튜브는 한 변 아이디 세팅하면 불변인데 반대는 잘 돼요. 그리고 아이디가 그렇게 다르면 사실 제가 이름 외우기 힘들죠. <laughs> 난해한 거지 그거. 자, 일단 이동해 볼까? 여기에 뭐 물품 상자 하나 있으니까 남쪽이죠. 저쪽 뒤쪽 어딘데 가보자.
<laughs> 그냥 사세요. 뭐 어쩌겠어. 그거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여기쯤이면 되나? 바로 앞인데, 아, 여기 있다. 이 지도 좋아졌다. <laughs> 소철 미쳤어. 그거는 안 까먹겠네. 예. 그 정도면, 예, 준수합니다. 저쪽 반대편 이제 이쪽으로 농장이지. 이쪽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온도 영하 8도. 늑대들 만나면 그냥 음식 주면서 뛰어야죠. 한 마리 저기 있고, 한 마리가 저기 있으면 이쪽에 또 한 마리가 있는 거 아니야? 또 저쪽에도 한 마리 있네. 아, 이 자식도 꼼짝도 안 하네. 가운데로 가로질러 갈까 그냥? 아, 또 삥 돌아가야 되는 거야? 농장으로 돌아가자. 그게 낫겠다 차라리. 그래도 뭐 아이디가 일맥상통하네요. 소철과 철소면. 제 방 생방송 처음 보시는 거죠? 근데 안정훈이란 이름은 내가 듣긴 들었는데 그 탤런트 이름이라서 귀에 익은 건가? 아, 탤런트인데 축구선수 이름이라? 철수님 생방 처음 오신 거고 채팅도 처음 치신 거죠 오늘? 이 나이 먹으면 기억력이 안 좋아서 내일 쉬시나 보다. 그래서 오늘 들어오셨나? 아, 초반에 들어오셨어요? 초반에 안정훈이라는 이름으로 들어오셨던 거예요? 사실 철수, 소철은 제가 아이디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많이 오셨구나. 그럼 내가 잘못했네. 왜 아이디가 이렇게 낯설지? 아, 자, 농장 뒤쪽으로 삥 돌아왔어요. 그냥 늑대 때문에 무서워서 요리 곧장 가로질러 가겠습니다. 시간 되실 때마다 가끔씩 들어오세요. 모레는 좀 전에 얘기했죠? 방송 쉬죠? 제가? <laughs> 아니구나. 금요일날 저녁? 모레면? 그럼 쭉 못 보네. 준호님은 크리스마스 때 보겠네. 금, 토, 일, 월. 토, 일, 월은 제가 방송 쉬니까.
아, 마추? 마추도 아이디가 낯설어. 처음에 진짜 아주 초반에만 오셨었나 보다. 하여튼 오늘이라도 오셨으니까 저는 반갑습니다. 시간 되실 때마다 재밌게 시청을 해주세요. 예, 철소, 소철, 요건 아이디 외웠습니다. 이건 이름 외우기가 너무 좋네. 링크가 딱 돼갖고. 늑대들 두 마리가 저기 있네. 쭉 도망을 갑시다. 해가 춥다는데? 여기 절벽인가? 야, 이거 오버행이냐? 아니지? 내려가. 내려가. 자, 릴리의 밧줄 있는 데까지 가서 밧줄 타고 내려가서 탈출을 해야죠. 바람이 제법 매섭게 불려고 하는구만. 저 뒤로 돌아가는 게 좋은데? <clears throat> 이제 맵에 자기 위치가 표시되기 때문에 신맵 지역, 지리를 잘 모르는 지역은 이제 숯을 이용해서 지도를 그리고 보는 게 훨씬 이제 편해졌죠. 지도 그리기도 편하고, 전에는 지도상에 자기 위치가 표시 안 돼갖고 숯 들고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일단 그려서 위치 찾으면서 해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그것도 지도 그리기 자체가. 근데 자기 위치 표시되면, 지도 그리기도 깔끔하죠. 자기 위치가 어딘지 아니까. 자, 릴리의 등반 장소는 제가 알고 있으니까 다이렉트로 갈 수는 있는데, 지금 보면 물품 보관소, 아, 저건 동굴이구나. 저건 패스해야겠네. 자, 여기죠. 화살표 얼마나 좋아. 약간 오른쪽으로 쭉 가면 되는데 저 뒤죠. 이거는 그냥 공원이야. 밀튼 공원 가로질러서 산 올라가면 바로 나오는 데라 그냥 쭉 가면 돼요. 별로 어려운 것도 없고, 지금 가서 36km인데 밧줄이 5km니까 밧줄 걸고 1km 정도만 다이어트 하면 내려갈 수 있으니까 별로 부담되지 않는 몸무게입니다. 지금. 허기는 빨리 오네. 제가 지금 방송하면서 이제 엔피씨하고 대화하는 거 쭉 보여드리잖아요. 그거를 계속 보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 그거 그냥 에스케이프로 생략하고 쭉쭉 본캐만 진행하는 게 나을까요? 제가 자막 읽어주는 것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스토리 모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간이 꽤 걸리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듣고 싶어요. 한두 분의 의견만 말씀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는 없고.